또 뽑아서 올려주시죠. 예.
예, 김봉임 4433, 피춘자 8944. 예, 이거 똑같네요.
예, 같은 건 안 됩니다.
예. 정기태 1874, 한영숙 3723, 이동지 7454, 안남희 6393, 백영래 3505, 김옥경 4402, 한영숙 3723.
예. 아, 요 두 분 또 무효입니다.
예, 많이들 막 동시에 많이들 신청하셨네. 최순임 7259.
예, 10분 되셨어요. 이제 50분 남았죠?
예.
50명. 자, 50명 또 10분 또 올려주시고요. 예, 대한민국 동행세일 용산용문시장 경품 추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김은하 7161, 심진옥 3110, 김행숙 3975, 이정 7885, 김은기 7572, 최현숙 8154, 우남숙 2185, 김현동 1423, 오유경 1423. 예, 번호 이름은 틀린데 번호는 똑같네요.
예, 예.
예. 전정숙 3885.
근데 여기 두 분은 아, 뒷번호만 같은 거네요. 다른 분이네.
예, 성함이 틀립니다. 예.
이 두 분 이거 초대해가지고
<laughs> 예, 굉장한 인연.
처녀총각, 천약총각이면 <laughs> 소개팅 해드려도 될 것 같은데.
예. <laughs> 아, 이름이 또 그런가요?
천생연분이신데.
예.
예, 또 10개 또 올려주시고요.
예.
자, 60명 됐습니다.
이렇게 접힌 건 빼야 되겠죠?
예.
예, 10분 올라왔습니다.
예, 김정자 7421, 안희 1619, 임인자 8847, 전부임 5103, 이정점 7161, 손연주 4476. 예, 똑같네요, 또.
예, 하나 버리시고요.
예, 하나 빼. 예. 홍경민 5596, 안복수 5912, 신영자 8179, 김은미 6685. 예,
예, 10분 됐어요. 자, 기록 지금 70명이죠? 70명. 이제 또 10개 올리시고요. 이렇게 추천 많이 해보시니 처음이시죠?
예, 저도 고민을 했었습니다. 100명을 어떻게 뽑을까 그랬더니
<laughs> 저도 고민했었어요. 야, 이게 되네, 되기는.
<laughs> 예,
되기는 돼.
시간상 하여간 무리 없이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박지병 9217, 김성금. 또 역시 번호가 똑같네요.
예, 요거는 빼야 되죠.
9.
이건 같은 번호인데?
아니, 성함이, 아, 예, 성함은 틀린데 또 이 묘한 경우가 생겼네요. 생년월일은 또 틀리네요.
예, 아, 틀리구나. 그럼 가면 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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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217. 근데 번호가 똑같습니다, 지금.
예. 그러니까 두 분이 부부신 거예요. 부부신 건데, 한 분, 한 분 이렇게 쓴 거예요. 생년월일이 이렇게 되잖아요.
예, 예, 알겠습니다.
틀리시니까. 근데 번호 한 개 쓰신 거 유효죠.
예, 예, 아유, 공정하게 하시네요, 진짜.
예. 예.
<laughs> 김은하 7161, 김수형 0118, 김인숙 7340.
아, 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예, 예, 그건 빼고요.
빼고요.
이춘희 9085, 김경란 4399, 박일호 0447, 김순자 0447.
아, 여기도 천생연분이다.
예, 예, 예.
아, 요분은 가만 있어봐.
틀립니다.
생년을 틀리고, 남자 여자야.
예, 남자 여자네요, 진짜. 예, 생년월일도 비슷하네요. 82년, 80년. 예. 아,
그럼 80년이 몇 살이죠? 80년생이 몇 살인 거야?
40, 40, 42, 41?
아, 처녀 총각은 아니겠네요.
예, <laughs> 그러네요.
그죠? 예.
아, 하연재 5462.
예, 축하드립니다.
80분째죠?
예? 예, 80 됐어요.
80분.
이제 20개 남았어요.
예.
아, 용산 용문시 다른 시장들은 경품 추첨하면은 50명 이내 하는데 용산 용문시장은 회장님께서 상품을 더 만드셨어요. 더 만드셔서 몇 명이야? 152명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대가 추첨이 이랬는데 되네. 예, 되긴 돼요.
예. 워낙 저희 고객분들이 많이 오셔갖고 그 경품이라도 많이 드리고 싶은 회장님 마음이 작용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 예. 회장님이 임기가 언제까지세요?
올해까지고요. 아마 별일 없으면 또 하시겠죠.
아, 그렇게 돼요?
<laughs> 예.
그럼 더 하시려고 이제 표를 모으시나? <laughs> 너무 많이 나눠드리는데?
이게 다 표네요, 진짜. 상인들 표 갖고 좌우되는 거니까.
예.
예.
여긴 두 분이다.
예.
이거는 빼야죠.
예.
예.
계속하겠습니다. 이미선 0041, 김경란 4399, 박민아 3175, 최영식 5658, 신영자 8179, 유경숙, 이거 2459, 예, 연락처를 쓰셨네요. 그냥 핸드폰 번호가 아니고.
예, 예.
임정숙 7324, 김은하 7161, 이정필 또는 혁, 뭐 하여간 좀 흘려 쓰셔갖고 71, 똑같으네.
예. 예.
이것도 이름은 또 틀리고
이것도, 이거는 어머니가 핸드폰이 없으신 거예요.
딸, 예.
그래서 딸이고 어머니고. 예.
그러네요. 그렇게 해석이 가능합니다.
예, 예.
생년월일 보니까 7161, 예, 장경자 0335, 예, 이상입니다.
예. 근데 여기 지금 10분 올라오신 데는 26년생이시면 몇 살이야? 최고령자세요. 최고령자. 26년생이세요. <laughs> 그리고 월일도 1월 1일이에요. 1월 1일.
이야, 대단하시네.
대단하신 분이에요. 요번 상품 찾으러 오실 때 얼굴 좀 바르세요.
90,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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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근데 잃어버린 우리 어머니일 수도 있어요.
<laughs> 90 넘으신 거 아니에요?
제 어머니가 그래요.
그렇죠.
예, 제가 어렸을 때 집을 나가셨는데 아직 안 돌아오고 계세요.
예, 90, 90. 예, 아이고. 안타깝습니다. 예.
이제 10개 남았죠? 10개?
예.
이제 이거까지 90명.
예.
자, 현장 카메라 들어오고 있나요?
예, 똑같네. 이게 똑같은 <laughs> 몇 장씩 넣으셨네. 이 박민아, 예, 똑같네요. 계속.
박민아, 이분이 욕심이 많으신 분이네.
욕심이, 예, 맞습니다. 됐습니다. 하나 더, 그렇죠?
예.
또 박민아네. 박민아 계속 한 5장이 나왔어요. 동명으로 해갖고. 예, 시작하겠습니다. 이석훈 8689, 한여숙 3723, 김정자 1466, 김영호 5488, 서한별 1003, 왕혜준 2727, 박민아 3175, 윤여숙 8842, 김원천 8842. 아까 같은 경우고, 이거 <laughs> 글쎄,
이분은 동갑이세요. 머리는 틀리시고, 이 어르신은 아주 금슬 좋은 부부 같으세요.
예, 너무 해석을 좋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어찌됐든 그래도 하나라도 차이가 있으니까 인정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박성배 5587. 예, 이상 100분 다 추첨.
예. 야, 100명이 되네.
예.
짧은 시간에 되네, 이게. 이게 아마, 이게 비대면이 아니라 대면으로 진행을 했으면 이거 뭐 이렇게 못 하잖아요.
예.
바로 하나 뽑고 하나 드리고 하나 뽑고 하나 드리고 그러면 시간이 100명 뽑는데 1시간 걸려요.
맞아요. 예, 예. 예.
1시간 이상 걸릴 건데 복잡하죠.
맞습니다.
막 또 막 복잡해지고 그럴 건데 이렇게 하니까 이게 되네.
그렇죠.
좋은 방법이야.
예, 좋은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경품 추첨권에 제발 정자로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야, 읽기도 힘들고 막 거기에 또 이물질이 들어가고 번호가 흩어지고 그런 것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예.
이게 에피소드를 자꾸 겪어보셔야 더 발전이 되겠죠.
예.
예. 자, 우리 고생하신 김지영 매니저님께서 고생하신 거 박수는 안 치셔도 되고요. 70분도 없어요. 비대면이라서. 우리 오천진 구의원님 잠깐, 아까 잠깐 한 번 더 모실게요. 추첨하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었는데, 예. 바쁘신 분을 잡아두셔서 죄송합니다. 너무 너무 오랜 시간을 제가 잡아둬서 <laughs> 죄송합니다. 인사 말씀하시고 빨리 다른 일 보러 가셔야 돼요. 인사 말씀, 마지막 인사 말씀 하시죠.
안녕하세요. 우리 용문시장 상인 회원 여러분. 아마 우리 용문시장이 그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마 더 활성화될 수 있을 겁니다. 저 또한 우리 용문시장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최대의 지원과 아낌없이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내가 내 말이 딱 맞았다니까. 아까 토크쇼 하면서 회장님이랑 토크쇼 하면서 분명히 이분은 재선이다 그랬는데 역시 <laughs> 재선이었더라고. <laughs> 예, 예, 들어가십시오. 자, 현장 카메라 지금 어디 있어요? 들어오고 있어요? 예, 현장 카메라가 조금 좀 인터벌이 조금 느려서 현장 카메라가 같이 송출 업로드하는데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있어서 현장 녹화는 다 됐어요. 됐어서 요 방송 회장님 들어오시면 회장님께서 1등, 2등 추첨을 하고 현장 카메라 스케치한 내용은 방송에 바로 붙여서 여러분 다시 볼 수 있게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추첨은, 경품 추첨은 지침이 있었습니다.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현장에 우리 용산구청에서 직원들께서 나와서 직접 확인을 하고 계십니다. 잘 하고 있죠? 예. <laughs> 예? 카메라 한번 괜찮으세요? 예, 잠깐 <laughs> 안 오신다고? 야, 용산구청 직원들께서 겸손하시래. 나는 저기 지방 가서요. 지방 가서 이 방송 이렇게 하는데 직원인데 이제 공무원이신 거죠. 공무원 팀장님이셨어요. 팀장님인데 전통시장 행사 중이었는데 팀장님께서 무대병이 있으셔. 무대병이 있으셔서 추첨하고 뭐 노래하고 있는데도 팀장님이 노래자랑 <laughs> 신청해서 막 같이 놀아요. 근데 처음에는 어? 어? 했는데 재밌는 거예요. 공무원들 같이 하시는 거예요. 같이. 같이 하니까 재밌더라고. 또 야, 이 분위기도 새롭네. 예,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근데 용산구청 직원들께서는 좀 겸손하신 것 같아요. 예, 용산용문시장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동행 세일은 6월 26일부터 7월 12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각 시장마다 경품, 또 비대면 라이브 방송 여러 가지 행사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전통시장뿐 아니고 면세점, 백화점, 마트, 또 자동차 메이커에서도 어젠가 그젠가 봤던 현대자동차인가 그 차를 굉장히 파격가로 이렇게 또 내는 행사도 하더라고요. 또 이번 기회에 소비자께서는 잘 이용을 하셔서 생활에 도움이 되시면 좋겠고, 또 특히나 저 메이커도 메이커지만 우리 전통시장에 와서 소비를 해주시는 게 이런 작은 날개짓들이 우리 전통시장에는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 동행세일 전통시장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쯤 되면 회장님이 딱 들어오셔야 되는데 계속 라이브를 하고 있네. <laughs> 팀장님이세요? 저 옆에도 팀장님이시고요. 부하? 부하 직원? <laughs> 아, 주무관님, 팀장님. 팀장님이 나이가 굉장히 어려 보이시네. 어떻게 되세요? 카메라 안 비칠게요. 어떻게 되세요? 나이가? 나이만. 예? 50? 비공개예요? 어려 보이세요, 팀장님이. 그리고 마스크 쓰니까 매니저님 마스크 쓰고 다니까 다 이뻐 보여요. 너무 고마워요. 예, 코로나 상황이 전 그 상황이 좀 고맙더라고. 길거리 다니면 다 이뻐 보이는 거예요. 눈만 이렇게 보이니까. 기억을. 예. 맞아요. 그러니까 죄 짓고 다니는 분들은 좋겠어요. 그냥 공식적으로 쓰고 다니니까. 자, 어디쯤 들어오고 있대요? 카메라. 예, 라이브 생방송, 전통시장에서 진행한 라이브 생방송. 또 생방송의 묘미 같아요. 이렇게 그냥 편하고 자연스럽게. 이게 공중파였으면 이건 큰일 나죠. 시끌시끌하니까 회장님 들어오시고 있는 것 같아요. 야, 들어오신다. 회장님이 나를 살리네. <laughs> 예, 회장님 들어오십니다. 예. 예, 방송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회장님 이리 모실게요.
우리 구청에서 직원들 나오셨는데 우리 구청 팀장님이 잠깐 오세요. 이거 라이브 방송이니까 잠깐 오셔도 돼요. 일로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오셔갖고 저희 시장을 굉장히 많이 도와주시고 우리 시장을 여태까지 이렇게 만드는데 최고 우리 구청의 팀장님이십니다.
예.
하여튼
아니, 팀장님 제가 오라 그럴 때는 안 오더니 회장님 오니까 바로 오는데, 아까 제가 시간을 끊으라고 팀장님 좀 오시라고 했더니 제 말을 안 들어요.
그렇습니까? 네. 그렇습니까?
야, 회장님 무섭게 무섭구나. 예, 팀장님 성함하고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이렇게 또 갑자기 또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가지고 저는 용산구청 시장지원팀장 배희정이라고 합니다. 예.
예, 용산 용문시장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해주셨어요? <laughs> 많이 해주시나요?
네.
도움을 많이 주세요?
진짜 많이 해주셨죠. 여러 가지 어닝 사업과 간판 사업과 또 앞으로 현대화 사업과 이런 걸 다 지원하실 주무 팀장님이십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분이 아마 얼마나 도와주냐에 따라서 우리 시장이 얼마만큼 변할지 기대가 됩니다.
예, 예. 아, 능력 있으신 팀장님이셨구나.
저희보다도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 용산구청에서 해주시는 거니까요.
네네.
네, 그거는 뭐,
구청에서 하시는 거지만 팀장님의 의지도 필요합니다. 네.
네, 저희 구청장님의 의견이 더 중요하신 거고 적극적으로 도와주시니까요.
예, 예, 그렇습니다.
저희 용산구청은 네,
예.
예.
네.
그럼 아직 가지 마시고요. 회장님께서 팀장님한테 더 받으실게, 도움을 받으실 게 많으실 것 같아서 추첨을 같이 해주실게요. 회장님이 1등을 추첨하시고, 팀장님께서 2등을 추첨하시는 걸로 그렇게 가겠습니다.
네.
어머니 해도 돼요.
예, 예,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예.
제가 수행사예요. 제 맘이에요. <laughs> 그래서 <laughs> 문제 없어요.
네.
제가 책임지니까 문제 되면 제가 책임져요. 그러니까 아무 염려 마시고요. 그리고 팀장님 계실 때 이거는 꼭 하나 해달라고 그러세요. 이 용산 용문시장을 위해서. 저기 그 외부 관광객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게, 용산 용문시장에 들어올 수 있게.
네. 저 내년에 저희들이 올해 문광영이 안 됐지만은 내년에는 문광영이 돼서 여기 용산구는 굉장히 인프라가 좋은 구입니다.
예. 예. 예, 예.
외국인 관광객들도 많이 오시는 데인데 사실은 그 문광영이 돼서 외국인 관광객들도 많이 유치를 하고 하여튼 우리 시장이 지금보다 한 단계 앞서는 전진하는 시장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그런데 우리 팀장님이나 용산구 성장현 구청장님이 도와주시면 저희들은 상인에서는 열심히 해서 이분들의 보답을 해드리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 반재선 회장님은 너무 말씀도 잘하시고 일도 잘하시고. 근데 제가 팀장님 계실 때 이건 하나를 해달라고 하세요. 관광객들이 좀 많이 더 들어올 수 있게요. 이 한강 있잖아요. 한강에서 이쪽에다 백길을 내서 배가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
그래서 이쪽에다가 그 항구를 하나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그럼 기가 막힐 거예요.
그러면요? 아니, 그러면 땅값 올라가서 안 됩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땅값이 지금 그래도 용산구가 비싼데 땅값이 더 너무 많이 올라갑니다.
아, 그런가? <laughs> 힘들겠구나. 팀장님 그냥 어이가 없죠?
네, 아니, 진행해 주시죠.
<laughs> 예. 예.
<laughs>
그러니까 그럼 2등 두 분 돼 있습니다. 두 분 추첨을 팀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자, 두 분 추첨해 주시죠.
두 분요? 예.
진짜 너무 많은 분이 이거 저 추첨함에다 넣어주셔갖고 너무 감사합니다.
그만큼 용문시장이 인기가 있으신 거죠?
예.
네네, 그렇습니다.
예.
자, 이름하고 전화번호 뒷번호만 불러주시면 돼요.
읽어주세요.
박운종님이시죠?
네.
예, 예.
박운종님 7517.
예. 예, 757 축하합니다. 2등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되셨습니다. 예, 한 분 더.
그리고 장희성님 4399.
잠깐만, 저기 잠깐만요. 이거 정확해야 돼요. 장희성이라고 제가 아까 이름 나온 거 기억이 나거든요. 그 두 번 되면 이게 안 되거든요.
아, 네.
1인 1장이라서. 장희성이라고 4399 뒷번호가 아, 틀려요? 뒷번호만 같은 거요? 제 머리가 이렇게 좋아요.
네, 예.
다 기억했어요. 그럼 두 분, 예, 2등,
네,
축하드립니다.
예, 예, 팀장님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야, 이제 아까 매니저님이 좀 같이 좀 도와주셨어요. 추첨하실 때. 근데 이게 될까라고 걱정을 했었는데 되더라고.
네, 그렇습니까?
<laughs> 150명.
<laughs>
다른 시장보다 이 상품 받아가실 분들은 숫자를 너무 늘리셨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었어요.
네, 예.
근데 이 추첨하는 시간이 가능할까 했는데 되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회장님의 역시 선견지명이 있었던 거예요.
네, 네.
자, 이제 1등, 이제 한 분 남았습니다. 한 분 남은 1등 온누리 상품권 한 분을 우리 상인회 회장님께서, 반장님께서 마무리로 추첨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뽑겠습니다. 깊은 데서 하나 그려겠습니다. 아유, 앞에 장입니다. 이봉하님 9190.
야,
이봉하님 9190 축하드립니다.
이봉아 9190. 앞에 건 봐도 되죠? 63년생이세요. 63년생이면 호랑이 띠네?
네, 그런 거예요.
아니, 호랑이 띠는 62년.
네.
아, 토끼띠네, 토끼띠.
토끼띠입니다. 아, 네.
아, 토끼띠.
축하드립니다.
예, 저희 큰 누나네. <laughs> 63년생. 예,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추첨을 모두 마쳤습니다. 요거 잘 구분해야 돼요. 요거 1등이에요. 기록에다 갖다 놓으세요. 야, 요거는 2등.
네, 요것도 가져가세요.
예, 요것도 2등. 예, 오늘 라이브 경품 추첨 되신 분들은 이제 문자 안내가 갈 겁니다. 문자 안내를 받으시면 상인의 고객센터를 방문하셔서 서명과 함께 확인과 함께 준비한 상품을 수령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시간이 됐네요. 드디어 마무리 시간이 됐네요. 우리 반재선 회장님께서 마무리 인사 해주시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대한민국 동행세일 행사 26일부터 7월 12일까지 행사인데요. 저희들 인터넷 방송으로 다 이렇게 우리 시장을 알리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시장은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가 많은 시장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많이 오셔갖고 우리 시장 많이 방문해 주시면 저희들도 상인회와 모든 상인분들이 여러분들께 모든 편리한 서비스로 여러분들을 맞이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오세요. 용문시장 많이 오세요.
예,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무리 멘트예요. 마무리 멘트인데 이 멋진 글 있죠, 회장님. 요거를 회장님이 읽으시고 여기까지 연출도 해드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멋있게 읽으시는 거예요. 멋있게 읽으시고 요거는 회장님이 하시고 요거는 제가 하고 요거는 다 같이 하고 딱 마무리 짓는 거예요. 멋있게. 아셨죠? 요거 회장님 멋있게 읽으시고 요거는 회장님이 하시고 요건 제가 하고 요건 다 같이 하고 마무리 딱 지면 방송이 딱 끝나는 거예요.
네.
방송 딱 끝나면 마무리 엔딩 MR 쫙 멋있게 놓줘요. 네? 예. 자, Ready go!
나의 작은 날개짓 하나가 우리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우리의 내일을 만든다. 전통시장으로,
대한민국으로 용산 용문시장으로!
용산 용문시장으로.